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그티비 정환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저번에도 너무 좋아해 주셨던 스탠다드 에러의 제품들을 활용한 남자 가을, 겨울 코디 준비했는데요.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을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소 62%부터 최대 70% 할인된 가격으로 가져왔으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코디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가격대에 다가오는 가을, 겨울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스탠다드 에러의 이번 FW 제품들을 활용해서 가을, 겨울철에 활용할 수 있는 남자 코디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코디는요, 스탠다드 에러의 스테디셀러 제품인 파이핑 카라 바시티 레더 자켓을 활용한 코디인데요. 하의로는 넉넉한 핏감의 와이드 블랙진을 착용해줬고요. 상의로는 후드가 달려있는 화이트 컬러의 셔츠를 매치해줬습니다. 아우터의 경우 오늘의 메인인 스탠다드 에러의 파이핑 카라 바시티 레더 자켓을 착용해줬고요. 마지막으로 캐주얼한 무드를 더하기 위해서 검정색 뿔테 안경과 백팩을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영한 느낌의 캐주얼 무드를 연출해줬습니다. 사실 보통의 레더 자켓의 경우 타이트한 핏감의 질감 자체도 조금 뻣뻣한 느낌이다 보니까 편안한 캐주얼의 느낌보다는 세련되고 강렬한 느낌이 강한데, 이 제품의 경우 살짝 루즈한 핏감에 질감 자체도 기존의 가죽보다는 소프트한 느낌이라서 부담없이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가죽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세련된 무드를 살려서 스타일링 해볼까요? 하의로는 패턴과 화이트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가죽 소재의 팬츠를 매치해줬고요. 상의로는 어깨 부분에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화이트 sleeveless를 매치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탠다드 에러의 바시티 레더 자켓 블랙 컬러를 착용하고 샤프한 느낌의 블랙 벨트와 부츠를 함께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레더라는 소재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강렬하면서 세련된 무드로 스타일링해봤습니다. 바시티 레더 자켓은 은은한 광택감과 화이트 파이핑 디테일이 포인트인데요. all black의 가죽 제품들은 뭔가 너무 답답하고 무겁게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 광택감과 화이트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깔끔한 느낌이 더해진 이런 레더 자켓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소재 자체도 동물성 원료가 아닌 비건 레더 소재를 활용해서 무게도 가벼워서 그런지 저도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이번에는 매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탠다드 에러의 블루종 스웨이드 자켓을 활용한 코디 준비했는데요. 하의로는 밝은 브라운 컬러의 세미 와이드 카고 팬츠를 착용해줬고요. 상의로는 화이트 컬러의 기본 옥스포드 셔츠를 매치해줬습니다. 아우터의 경우 스탠다드 블루종 스웨이드 자켓 4컬러 중 카키 컬러를 착용했는데요. 코디의 완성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베이지 톤의 넥타이와 브라운 계열의 신발까지 착용해서 카키와 잘 어울리는 브라운 계열로 톤을 맞춰줬습니다.
이 제품 역시 동물성 원료가 아닌 비건 스웨이드 소재를 활용한 제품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보통의 스웨이드 질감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서 착용감은 물론 터치감까지 좋은 제품인데요. 지퍼 역시 two-way 지퍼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사실 블루종 자체가 아우터류들 중에서도 활용도가 정말 높은 제품 중 하나인데요. 방금처럼 셔츠와 매치할 수도 있지만 기본 티셔츠나 니트와도 잘 어울리는데요. 다가오는 겨울에 활용할 수 있는 블루종 플러스 니트 코디 보여드릴게요. 바지로는 그레이 컬러의 와이드 팬츠를 착용해줬고요. 상의로는 마찬가지로 그레이 컬러의 round neck 니트를 매치해서 톤 자체를 통일해줬고요. 이번에는 스탠다드 에러의 블루종 블랙 컬러를 착용해준 다음 전체적인 코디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모자와 가방 착용해서 살짝 프렌치 느낌이 나도록 스타일링해봤습니다. 블루종의 경우 심플하면서 깔끔한 디자인으로 매년 유행에 상관없이 착용하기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나는 살짝 지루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다채롭게 코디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추가로 이 제품의 경우 핏 자체도 루즈한 핏감으로 출시돼서 쉐입에 다양한 변화를 주어 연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스탠다드 에러의 하이넥 포켓 스웨이드 자켓을 활용한 코디인데요. 하의로는 진청 컬러의 스트레이트 핏 데님을 착용해줬고요. 상의로는 화이트와 블랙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브이넥 카라 니트를 매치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제품인 스탠다드 에러의 하이넥 스웨이드 자켓을 매치하고 벨트와 신발로 마무리해줬는데요. 자켓 자체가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앞포켓 디테일과 하이넥 디테일이 눈에 띄는 제품이라 아우터 하나만으로도 심심하지 않은 코디를 완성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 역시 동물성 원료가 아닌 비건 스웨이드 소재를 사용하고 핏감 자체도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듯한 핏으로 출시돼서 부담없이 캐주얼한 무드에 활용하기 좋은데요. 블랙이나 카키 혹은 어두운 계열이 나는 조금 질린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깔끔한 화이트 계열의 아우터를 선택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스탠다드 에러의 이번 FW 제품들을 활용해서 가을, 겨울철에 활용할 수 있는 남자 코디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소 62%부터 최대 70%까지 진짜 역대급 할인율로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가져왔으니까요. 아직 FW 시즌 옷들 준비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더보기 링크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가격에 아이템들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